쇼윈도 유지해라. 카메라 들어왔다. 쇼윈도 유지합시다. 자, 액션. <laughs> 액션만 카메라만 들어오면 엄마 되게 봐봐봐. 걸음걸이부터 달라져. 권 여사님 걸음걸이부터 달라지죠. 액션하면. 오늘은 도서관을 갑니다. 스타브로스 니콜라스 파운데이션. 거기 가면 오페라 하우스랑 그다음에 도서관이 같이 있는데 도서관 보러 가겠습니다. 진호 밤에 여기 짓는데 한 8천억이 들었대. 이 관광지가 아니라 이게 스타브로스 니콜라스 파운데이션이라는 건물인데 국립 오페라하우스랑 국립 도서관이랑 같이 있는 건물이에요. 올리브 나무가 이거는 500년 정도 된 거예요, 이게.
멋있네.
Thank you. 1, 2, 3. 오케이. Thank you. 여기는 하이라이트가 저 엘리베이터 타고 전망대 가는 거야. 아, 여기가 국립 오페라 하우스야, 여기 밑이. 그리고 여기가 도서관이야. 이따 도서관에도 들어가면은 책이 쭉 꽂혀져 있어. 누구나 다 이용할 수 있고. 여기 한국말로 도서관도 적혀있네.
다른 나라 말이 다 있나 보다.
아랍말 위에 있네. <laughs> 사람들 이름을 다 여기다 적어놓은 거야.
여기 바다가 미쳤구나.
이 시멘트 벽에 구멍이 나 있는 게 내진 설계라고 그러는데 맞아?
아니.
아니야? 상관없어? 그러면 구멍 왜 나 있는? 그냥
저 자국이야, 자국.
자국이야?
모든 노출 콘크리트는 저기 홈자국이 있을 수밖에.
여기 보면은 담장이 없는 거야. 이렇게 담이 없어. 이렇게 쭉 완만하게 이렇게 건물을 이렇게 만든 거야, 동산처럼.
저기 커피 안 나오나 우리?
예. 영수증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가 광화문대로 같은 거예요. 일로 쭉 가면 아크로폴리스야. 그래서 테미스토클레스라고 당시에 페르시아 전쟁 2차 전쟁을 승리로 이끈 장군이 전쟁 끝난 다음에 이 양쪽을 성벽으로 쌓았어.
하지마. 하지마.
돌이야. 이집트에서 가져온 것들이야. 이집트에서 가져왔다는 게 왜 중요하냐면은 이집트까지 무역을 하고 있었다는 그 반증을 하고 있는 거지. Egyptian, 이거는 그리스에 없는 돌들이야. 이집트에서 왔던 거지. 이게 아까 말했던 투구구, 미케네 사람들의 투구. 저게 멧돼지 뿔을 이어가지고 투구를 만들어 썼던 거야. 청동 거울 같은 것도 볼 수 있고요. 머리핀. 다른 포즈 없어? 맨날 왜 이것만 해 맨날? <laughs>
카메라 익숙하지가 않아.
뭐 하셔?
응? 지금 바다에 그거 먹으러 갈 거예요. 다 같이 뛰어서 지금 저기 커피숍에 커피 마시러 갈 거예요. 커피숍에 커피 마시러 갑시다. 이? 커피 마시러 갑시다. <laughs> 잘 나온다, 어머니. 저 뒤에 쓰레기랑. 40번 버스가 두 번 연속으로 오자마자 타가지고 지금 너무 기분이 좋아요. 왜 이렇게 이쁘게 나오냐? 이쁘게 나. <laughs> 저쪽에 미모의 중년 여성과 중년 남성이 함께 앉아 있습니다. 뭐예요? 네? <laughs> 봐봐, 봐봐. <laughs> 엄마 보면 안기고 싶어.
세 번?
자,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진호도 해봐. 진호도 해봐. 진호도 해봐.
진호도 해봐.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진호도 해봐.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진호도 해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진호도 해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진호도 해봐. 진호도 해봐.
옳지. 어이구 잘하네.
진호도 해봐. 진호도 해봐.
주세요 해봐. 주세요 해봐. 주세요. 옳지, 잘했어요.